가지고 올 도시는 바로 포르투갈의 포르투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앞에서 잠깐 스페인을 언급했는데 사실 포르투갈은 스페인을 가시는 여행자분들이 거쳐가는 곳이라고 해요. 근데 저는 따로 가도 굉장히 좋을 법해서 좀 소개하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 포르투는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포르투갈의 도시가 리스본이잖아요. 제2의 도시라고 불리고 항구 도시라고 해요. 특히 역사지구라는 곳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도 등재된 곳인데 굉장히 많은 수식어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좋았던 것은 세 가지 여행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포르투의 대표적인 역인 상벤루역입니다. 여기 어떻게 관광지야라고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사실 기차를 타러 가고 또 기차를 타러 오신 승객분들이 지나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멋스러워요. 네, 기차에 내려가지고 천장을 딱 이렇게 올려다 보면은 굉장히 각양각색의 타일을 볼 수 있는데요. 포르투 여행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포르투의 다리인데요. 첫 번째는 기차역이라고 하더니 이번에는 다리야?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포르투의 동 루이스 1세 다리는요, 포르투의 하이라이트라고 손꼽힐 정도로 유명한 관광지라고 합니다. 맨 처음에 다리를 건너면 굉장히 파리의 에펠탑을 연상케 해요. 왜 그러지? 라고 하니까 왜 그러지 했는데 에펠탑을 설계한 구스타프 에펠의 제자가 설계한 곳이라고 합니다. 1층은 도보로 지나다니는 다리고 2층에는 전철이 다니고 1층에는 차가 다니고 있는데요. 다리를 건너면서 펼쳐지는 마을 광경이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다리 밑에는 시장이 펼쳐지는데요. 그 시장을 구경하는 재미도 술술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렐루서점인데요. 렐루서점이 뭐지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해리포터를 지은 조안 롤링 작가가 이 서점을 보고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저는 서점에 들어갈 때 맨 처음에 입장권을 끊어야 된다고 해서 굉장히 당황했어요. 세계에서 아름다운 서점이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서점에 돈을 내고 가는 게 굉장히 생소하잖아요. 무려 4유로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웨이팅을 하고 입장권을 끊어서 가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저도 너무 궁금해서 그 입장권을 끊어서 서점으로 들어갔는데 아, 정말 왜 이곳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서점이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구나라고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위에 보면은 글라스에 비친 햇빛이 굉장히 아름답고요. 계단이 이렇게 원형으로 그려져 있는데 정말 해리포터에서 본 한 장면을 눈앞에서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